머리말. 조용한 행복이라는 이름으로 내는 이 책은 십 년 전에 낸 책의 연장선상에 있다. 납자가 서적에 관심을 갖는 것은 어쩌다 찾아오는 나그네의 손에 뭔가 쥐어주고 싶은 마음에서다. 그래서 쉬운 글로 시작해서 감성을 넘어서는 초월적 가치를 살짝 숨겨 관심 있는 분들이 알아차려서 삶의 질을 개선하고 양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데 있다. 언제나 절 집의 이야기는 착하게 사는 것이지만 실은 삶의 질을 개선하고 양을 늘린다는 점은 착하고 지혜롭게 덕스러운 삶을 살라는 것이다. 붓다는 깊은 사유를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도 않는 알 수 없는 미지의 세계 속에서 인생의 문제를 발견하고 끝없는 물음 속에서 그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깨달아 제시하고 스스로 모든 번뇌를 떠나 아라한이 되신 분이다. 그러한 아라한의 길을 최초로 제시한 아라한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만을 부처님이라고 부른다. 초전 법륜경의 사제팔정도가 가르침의 핵심임은 누구나 다 안다. 그래도 반복적 학습을 통해서 자기 체화시키는 것이 중요하므로 직접적인 것은 아니지만 본질의 곁을 슬쩍슬쩍 스치면서 되짚어 보시라고 생활 주변의 이야기들로 회신을 썼었다. 어쩌다 인연이 있어 신도님의 자제분이 흩어져 있던 지난 글들을 수습하고 편집까지 도와주어서 오늘 책으로서 출간할 수 있게 되었다. 이 글을 읽느니 모두 아름답고 멋지게 사시길. 이천이십 년 십일월 지리산 자락 연암난야에서 도현 합장. 단월 제십이 신 먼 기억 그리고 근황. 아련하게 멀리 멀리에서 다가오는 기억의 실루엣. 어느 봄날이었던가? 나는 걸망을 메고 땅바닥에 엎드려 스님께 절을 올렸다. 조실 스님 늘 건강하십시오. 그래 잘 가거라. 공부하다가 생각나거든 다시 오너라. 그렇게 일 년간 시봉하던 큰 스님을 뒤로하고 그 절을 떠났다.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가 전강 큰 스님을 배운 금생의 마지막 인연이었다.
나는 은사 스님이 주지를 맡아 계시던 경남의 모 사찰로 와서 스님께 나의 진로를 말씀드리고 스님 동의를 얻어 은사 추천서를 받아서 당시 유명한 강사로 학인을 교수하던 우룡 스님을 찾아뵙고 법주사 강원의 방부를 드렸다. 그때가 천구백칠십이 년도였던가. 그간의 선원에서 조실 스님 시봉을 하며 이십여 명의 수좌 스님들 주변에서 살던 분위기와는 달리 당시 법주사는 강원이 요즘 말로 잘나가던 시절이었다. 사원의 평탄한 넓은 도량, 키 큰 미륵불 입상, 이 층으로 웅장하게 지어진 고색이 찬연하던 대웅전, 삼존불상도 크거니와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것은 법당 청소 당번이 되어 긴 자루걸레로 마루 바닥을 닦다가 장난기가 발동해서 도반들과 함께 붉게 이 층으로 뻗은 기둥을 걸레 자루로 등짝으로 발로 때리고 울리고 쳐다보면 천정에서 나선형을 그리며 내려오던 날, 다람쥐들, 어린 새끼들을 잡아서 눈을 들여다보면 아직 두려움조차 모르던 귀여운 모습이 너무 예뻐서 한참씩 데리고 놀다가 놔주던 일이 생각난다. 엄격한 대중생활의 질서와 가지런한 발우공양, 문제가 생기면 민주적인 대중공사로 중지를 모아서 해결해 나가던 스님들의 모습은 모범적이었고 아름답게까지 느껴졌었다. 이 년 후 해인사 강원으로 옮겨 지낸 이 년은 더 큰 경험을 나에게 주었었다. 법주사가 차분한 여성적인 분위기라면 해인사는 남성적인 활달한 도량이었다. 주변에 암자도 많고 선방, 강원, 율원이 갖추어져 있고 당대 호랑이 같은 선승 성철 큰 스님께서 생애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던 시절이라 비구 비구니 대중이 운집을 하면 볼만했고 절 살림도 활활 발발했다. 한국 최고의 원융한 승가였다. 칠십육 년 해인사 승가대학을 졸업하고 통도사 극락암 경봉 큰스님 문하에서 한철 참선을 하면서 큰스님의 덕화를 잇고 송광사로 옮겨서 전후 칠 년여를 살았다. 그간의 법정 스님과의 의미 있는 만남도 이루어졌고 의식 있는 정법 불교를 훈습하면서 수행승으로서의 긍지와 재미를 느끼며 선원의 입승소임을 맡아 조그만 리더십을 경험하기도 했었다. 돌이켜보면 나의 중노릇 초중반기 시절에는 절 살림은 가난했고 스님들의 생활 역시 열악했지만 전반적인 분위기가 순수했었다. 오늘날 돈으로 절을 운영하는 것과는 완연히 달랐었다. 이따금 찾아오는 후배들에게 요즘 절 사정을 들어보면 세속화되어진 절집, 사무적인 인간관계, 컴퓨터에 의존하는 승려관리 모든 것이 너무 변했다는 생각이 들곤 한다. 유명세를 타는 절은 부유하지만 그렇지 못한 많은 절들은 영세함을 면치 못하고 있는 부익부 빈익빈의 현상이 절집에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
그나마 다행한 것은 젊은 스님들이 고생을 덜하고 커서 불편하고 힘든 것은 잘 수용하지 못하지만 교육 수준이 높고 명민해서 똑똑한 후배들은 종단의 문제의식을 깨닫고 미래 불교를 걱정할 줄, 아니 한국 불교가 희망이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 그런 후배들이 잊지 않고 나를 찾아주니 인복이라 고맙게 여겨진다. 삼십 년 전 태국에 처음 가서 한국에서 한 이십 년 중노릇을 인정해주지 않아 새롭게 태국해를 맡고 태국 중노릇을 하던 시절은 얼마나 설레었던가. 새벽이면 황가사를 차려입고 맨발에 발우를 들고 집집의 문전마다 탁발로 걸식을 하던 수년의 세월도 주마등처럼 지나간다. 한국에 가서는 부처님을 팔아서 살지 말고 그냥 수행하고 수행을 함께하는 재가자들의 도움을 탁발이라 생각하며 조직 속에서 의존해 살지 말고 스스로 호트로 사는 초기 불교 시절의 스님들처럼 지내야겠다 한 것이 오늘날의 토굴살이의 시작이었다. 오늘따라 옛 생각이 나는 것은 아주 오래 묵은 옛 친구가 어제 찾아와서 담소하고 놀다 갔는데 전송하며 바라본 그의 뒷모습이 노인스러워 나나 그나 세월을 이길 수는 없구나 하는 감회가 우리 젊은 한때를 그려보게 된 것 같다. 그때 나는 조실 스님 시봉을 하느라 부엌 횡자 노릇을 했었는데 이 친구는 애인을 데리고 와서 어떠냐고 물었다. 예쁘고 착해 보이네 했더니 그 후 결혼해서 산전수전을 겪으면서도 변함없이 오늘날까지 나의 단월이 되어주고 있다. 지금은 불심도 깊어져서 부처님 만난 인연을 은혜롭게 생각하고 딸 하나의 아내와 더불어 소박한 행복을 누리고 있다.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성실히 열심히 살며 노년에 이르러 수월하게 지내신다 싶던 친숙한 내 착한 신도 부부는 요즘 손자 녀석 돌보느라 겨를이 없다가 틈을 내서 다녀갔는데 손자 키우는 재미 반 힘이 들기도 하지만 바깥 약속 못하는 불편 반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 즐거운 업을 노래하며 오늘 꽃구경을 했다. 섬진강변을 따라 구름같이 피어있는 매화촌에서 잠깐 신선이 되었다가 예의 강변 카페에서 국수를 먹고 헤어지고 선약이 있어 토굴에 올라왔었다. 보리행 보살님의 인도로 환경운동을 하는 신심 있는 불자를 만났다. 환경에 대한 그의 정연한 논리와 원력이 남달라 연령을 떠나서 좋은 보반이 생겼다는 생각을 해보았다. 사람을 가려서 만나도록 해주는 보리행 보살의 예지력이 새삼스럽게 느껴졌고 긴긴 세월 그 어느 날 저녁 무렵 명심거사님 집에서 만나 선제회 명단을 인계받아 스무 명이던 회원을 이 년 만에 이백 명으로 늘려서 법회와 봉사로 살림을 살면서 어려운 시련도 다 견디고 꿋꿋이 지나온 삼십 년 가까운 세월, 오늘의 도현 스님이 있도록 조력한 일 등 공신이 보배롭다. 누가 한 스님의 이념을 믿고 자신의 반생을 할애해 주겠는가. 화재 이후 다시 연암난야를 짓고 단원을 챙기고 객실 진락당을 지으면서 기력을 소진해서 그런지 이, 삼 년 사이에 늘 그러리라고 생각했던 젊던 모습이 이제 노년으로 변해서 주름이 솔솔하다. 고맙다는 말보다는 매사를 수월하고 즐겁게 해드려야 되는데 내 역량이 부족해서 미안할 뿐이다. 나의 오늘은 미흡하지만 부처님의 한 진실이 분명하니 날로 착한 스님이 되려고 노력한다면 제천이 나의 수행을 도와주리라 생각하며 하루하루 열심히 즐겁게 탈속하려고 한다. 여러분들은 바쁘고 복잡한 세간살이 속에서 열심히 살면서 이 산중을 마음의 고향에 두고 이따금 찾아와 맑은 에너지를 충전해가고 나는 그런 분들과 올곧은 스님들의 방문에 교감하면서 살고 있으니 이 얼마나 아름다운 인연인가? 이제 이 시점에서 바람이 있다면 내가 아는 단원을 비롯한 인연 있는 분들이 건강하고 흐뭇한 일상을 살았으면 좋겠다. 어찌 먼 기억을 다 적을 수 있겠는가. 근황을 곁들여 한철 적조했던 안부를 전하며 맺는다. 서산마루의 이월 초나흘 상현달이 샛별을 데리고 서서히 사라지고 있다. 봄밤은 어두워져가고 간간이 꽃샘바람이 세차게 분다. 이천십오 년 사월 일일 연암난야에서 도현 합장.